제한속도가 70이기 때문에 속도를 많이 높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70 이내로 놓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사람이 우려하고 있는 상황이 위험하다 그렇게 이야기 하고 있지만 자율주행 모드가 테슬라 자율 모드가 엄청나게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안전하다고 합니다. 아우, 차가 아, 앞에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천천히 앞차를 맞춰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 경치, 경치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어, 최근 금리 인상 이슈로 미국 주식과 국내 주식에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저께 CPI 지수와 PPI 지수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더 좋게 나왔습니다. CPI 지수는 6, 예상치가 6했는데 6.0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할것 같은데 지금 원래는 CPI 지수 나오기 전에는 0.5가 유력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0.5는 아예 없어지고 0.25가 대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금리 동결이 30%까지 상승하였습니다. 대단하게 지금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이슈로 유럽 은행이 부도를 맞을 수 있다는 이슈로 유역 증시가 많이 빠져 있는데 어 연준도 최근 은행 부도 사태 관련돼서 많이 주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금리 인상 이번에 하는 것을 아주 조심스럽게 할것 같습니다. 어쨌든 올 연말에는 금리 인하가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금리 인하가 더 되고 좀 부동산 경기도 침체인데 부동산 경기가 최근에 바닥을 찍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 연말 내년에는 부동산이 상승 모드로 돌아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영원히 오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 올린 게 거의 고점입니다. 이제 산 차내 올라갔으면 내려갈 곳이 있다고. 이제 고점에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내려갈 시점이 된것 같습니다. 내려간다는 것은 부동산과 주식이 고제를 맞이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많은 사람들이 힘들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고기비를 넘어가면 많은 수익이 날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주택자들이 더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매수를 주저하고 있지만 부동산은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원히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 바닥에서 잡기는 어렵고 거의 무릎선에서 부동산을 잡아야 합니다. 바닥은 누구나 갖고 싶지만 잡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재 부동산은 무릎까지는 온것 같습니다. 여기서 집이 없으면 집한 채는 매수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차가 진해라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막혀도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핸들과백셀과 브레이크를 넣고 천천히 앞차를 맞춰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어, 자율주행차를 특히 테슬라를 타보지 않으신 분들이, 위험하다, 사고가 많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자율주행 모드로 가다가 사고 난 확률은 거의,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다는 데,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조만간 완전 자율주행이 되는 때가 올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5년 안에 완전 자율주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완전 자율주행이 되면 테슬라 주가는 폭등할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 어, 테슬라 블레리스트인 캐시우드가 테슬라 1,800불 간다 예언하였습니다. 그런데 1,800불 안에는 여생 주값, 1,800불... 이... 는 저게 포함이 돼 있지 않습니다. 자율주행과 테슬라 보드 그리고 에너지 사업이 포함되지 않고 순수 전기차만 1,800불입니다. 그러면 현재 주가가 180불이기 때문에 앞으로 10배는 무조건 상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자율주행이 성공하면 못해도 2, 30배는 상승한다는 얘기입니다. 1억을 투자하면. 최소 20억에서 30억을 벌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어렵게 딴뭐노준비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테슬라 주식을 1억만 투자해 놓으면 노예 아주 편하게 먹고 사는데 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리라 주식을 월급 탔을 때마다 분할배수로 접근해서 투자해 놓으시면 어 나중에 노후 걱정 없이 아주 편하게 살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경치도 좋고 이제 품이 많이 온것 같습니다 요즘에 어 날씨도 많이 더워 외투를 벗고 이런 티 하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경치도 좋고 날씨도 좋은 날씨에 이렇게 차가 막, 많이 막히는데 이럴 때는 자율주행 모드로 넣고 아주 편안하게 앞차를 맞춰서 앞차가 가면 가고 쓰면 쓰고 빠지면 빠지고 아주 편합니다 기존에 저는 가솔린 차를 타고 있었었는데, 이렇게 막힐 때는 아주 피곤합니다. 브레이크, 액셀을 반복적으로 밟아야 하고, 그리고 핸들도 꼭 잡아야 차가 갑니다. 그리고 기름값도 차가 막히면 만만치 않게 지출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솔라 차는 핸들 넣고 브레이크, 액셀 밟을 필요 없이 차가 알아서 가기 때문에, 그고 전기값도 쌉니다 전기값도 싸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저는 전기 비용이 거의 5만원 이내로 한 달에 타고 있습니다 어, 삼성 EV 카드는 70%까지 전기 충전료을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 원을 넣으면 결제가 3,000원 뿐이 되지 않습니다. 만 원을 넣으면 거의 60% 70% 충전이 되는데, 3,000원에 하고 있습니다. 3,000원 하면, 어, 일주일은 탑니다.